여러분의 즐거운 나들이를 책임지는 책임감 있는 방송, 네, 여행 돋보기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꽃 박람회와 호수공원으로 유명한 곳이죠. 바로 고양시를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여행 명소들, 이 추운 겨울이 찾아와도 끄떡없는 아주 체험 가득한 여행지들이니까요. 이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주말이 가까워올수록 우리는 고민에 잠기게 됩니다. 이번 주말에는 뭘 하면서 보낼까? 날씨가 춥다면 나갈까 말까 이런 근원적인 결정에서 시작되겠지만 겨울이라고 늘 이불 속에서만 보내기엔 너무도 아쉽고 소중한 우리의 시간. 가는 시간은 순간이지만 추억은 영원한 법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충분히 따뜻한 곳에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수도권 나들이 명소. 다양한 테마를 품고 특별한 체험으로 무장한 여행 명소들. 무채색의 겨울을 다채로운 빛깔로 장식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여행 명소를 찾아 떠나봅니다. 함께 떠날 준비 되셨죠? 수도권 나들이 그 첫 번째 여행지는 방학을 맞이한 아이들과 함께해도 좋은 곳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곳에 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곳은 대체 어떤 곳인가요?
아, 저희 체험장은요, 고양 낙농치즈 체험장이라고 하는데, 아, 학생 단체나 아니면 어린이집 현장학습으로 해서 체험을 하는 곳이에요.
아, 네네.
주로 프로그램은 치즈 만들기 하고요. 그 다음에 피자를 직접 만들어서 본인이 만든 피자를 먹고 가는 그런 체험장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곳에서는 어떤 체험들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어, 치즈 만들기 체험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피자 만들기, 그다음에 어, 동물들 먹이 주기로 해가지고 동물들과의 교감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체험장입니다.
어, 그러면 뭐 학교 단체에서도 많이 방문을 할 것 같고요.
네, 네.
뭐 가족 단위로도 와서 체험을 해볼 수가 있는 건가요?
가족 단위도 저희가 토요일이나 주말에 많이 이루어지 있고요.
음.
그다음에 주말에는 또 특별한 체험으로 해서 요즘은 이제 김장 담그는 체험하고 그다음에 어, 체험한 그러한 사진을 찍어서 직접 그 핸드폰으로 전사됐을 때 바로 그날 전사된 머그컵을 가져갈 수 있는 전사 머그컵 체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다양한 체험과 더불어서 이렇게 추억까지 챙겨갈 수 있는 네, 아주 알찬 체험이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한번 저도 뭔가 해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오늘 치즈 만들기 하고 그다음에 어, 피자 만들기 가능하세요.
아, 아, 네, 그럼 지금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네.
네, 가보시죠.
<laughs>
<laughs> 마침 체험을 하러 온 인근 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의 들뜬 마음이 고스란히 보이죠? 이 아이들과 함께할 오늘의 체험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네, 먼저 준비된 체험 어떤 걸까요? 자, 선생님, 근데 제, 저희가 이렇게 면장갑까지 끼고 그 위에 위생장갑을 꼈어요. 이렇게까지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네. 어, 치즈를 만들 때, 체험을 할 때 치즈의 전 단계인 커드를, 마지막 단계인 커드를 물속에 넣어서 이거를 늘리고 어, 스트레칭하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장갑을 꼭 착용을 해주셔야 돼요.
음. 지금 되게 차가워 보이는데 그럼 이따가 혹시 뜨거운 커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뜨, 네. 뜨겁게, 어, 뜨거운 물을 넣어서 커드를 녹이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커드를 이렇게 잡고요.
네. 네.
이렇게 잘게 잘게 이렇게 어, 쪼개주시면 되세요. 왜냐면 이거가 어, 뜨거운 물에 넣었을 때 녹으라고 해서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주시면 되세요.
음. 네. 아, 근데 아까부터 계속 이 치즈같이 생긴 하얀 물체를 커드라고 하시는데 커드가 정확히 어떤 건가요?
네. 네. 어, 커드는요, 어, 우유 안에 있는 그 지방 단백질 그러한 어, 뭉쳐가지고 이렇게 응고된 상태고요.
음.
이거를 뜨거운 물에 넣었을 때는 치즈가 마지막 단계인 치즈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예, 한번 맛보시겠어요?
아. 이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맛보시고 그다음에 치즈 늘어났을 때도 맛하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치즈의 그런 맛을 좀 더 느끼실 거예요.
음, 그냥 제가 먹어보니까 제가 평소에 먹던 치즈보다는 조금 맛이 더 훨씬 담백한 느낌이에요.
아, 담백하지요.
네.
네네. 그래서 또 이따가 늘렸을 때 맛도 한번 비교해서요.
음.
저희가 체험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어, 가장 맛있는 자연 치즈를 맛보고 체험하는 그러한 체험장이라서 네, 맛보고 가장 중요하게 하고 있어요.
네. 음.
체험에 있어서.
아, 네. 얼른 뜯어볼게요.
네.
<laughs> 자, 이제 된 건가요?
네. 이제 뜨거운 물을 한번 아, 부어줄 거예요.
오.
좀, 네, 조금 더 해가지고, 네. 아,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한 삼십 초 정도는 기다려 주셔야 돼요.
네. 아.
커드가 물속에서 녹아야 되는데, 자, 치즈 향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아, 느껴지지 않나요?
음.
네.
아, 이제 제가 아는 그 치즈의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이때 손목을 세워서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세요.
오, 따뜻해.
네, 네. 따뜻하고 이렇게, 어, 뭉쳐진 커드가 지금 녹고 있어요.
어, 네, 느껴져요.
네.
네.
네, 뭉쳐졌던 게, 어, 녹, 녹고 있지 않나요? 네.
네, 어, 지금 점점 그 치즈의 형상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뭔가 늘어나고.
네. 네. 바로 이게, 어, 모짜렐라 치즈예요.
아.
우리가 이거에 피자에 또 들어가는 치즈고요. 바로 모짜렐라 치즈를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서 이 친구들이 이- 이곳에서 이렇게 치즈 체험을 할 때 이렇게 직접 다 커드를 녹여서 이렇게 치즈를 늘려보고 모든 과정을 다 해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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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커드도 잘라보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넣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스트레칭하고 맛보고 그러, 그리고 또 용기에 담아서 가져가는 그런 체험을 하고 있고요.
음.
집에서는 치즈 완성된 거를 치즈 요리를 해서 또 가족과 함께 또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어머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겠어요.
네.
치즈를 집으로 가져오니까.
네. 아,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이거를 동글납작하게 해서 이거를 늘려줄 거예요.
네.
자, 자, 어, 동그랗게 호떡 모양으로 한 다음에 끝에를 잡아주실 거예요.
어떻게 늘리죠? 어, 잡아볼까요?
자, 같이. 자, 천천히 천천히 흔들면서.
우와.
자, 우와. 오, 자, 치즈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우와.
오, 우와.
우와, 진짜 좋아. 너무 좋아요, 냄새.
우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치즈 냄새예요.
네.
아, 세상에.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물속에서 넣어가지고서 우리가 한 처음보다는 이제 덜 늘어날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늘려주면 바로 치즈가 완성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늘리는 과정을 반복하는 이유가 있나요?
자, 그러면 네, 치즈의 그러한, 어, 마지막 단계 쫄깃쫄깃한 맛을 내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하는 건데요.
음.
자, 해서 자, 한번 찢어 볼게요. 자, 닭가슴살처럼 이렇게 쭉 되면서 스트링 치즈.
네. 우와! 와, 제가 아는 그 스트링 치즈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네.
네, 이게 스트링 치즈고요. 이게 시중에서 하는 스트링 치즈라고도 보고 있는데, 자, 이거를 중요한 거는 맛을 보셔야 돼요.
아,
자, 아까 커드의 맛과 늘렸을 때 맛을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맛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네. 음, 이게 치즈죠, 이제.
쫄깃하고 담백하고.
음, 네, 너무 쫄깃쫄깃하고, 네, 고소한 맛까지 이제 가미가 돼서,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요?
네.
음, 제가 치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맨날 여기서 치즈 만들고 먹어야겠어요.
네. 그러면 이거를 가져갈 수 있게 저희가 요 용기에다가 또, 네, 포장을 해서 우리 아이들이 체험을 하고 집에 가서 먹을 수 있도록, 가져갈 수 있도록.
아, 제가 직접 만든 치즈를 제가 직접 용기에 담아서 저희 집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너무 예쁘죠?
쭉쭉 늘어나는 스트링 치즈를 맛본 뒤 피자 만들기에 돌입했습니다. 갖가지 재료들이 벌써부터 입맛을 돋우는데요. 준비된 피자 반죽을 늘려주는 것부터 시작되는 피자 만들기. 잘 숙성된 반죽을 늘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지만 있는 힘껏 밀대로 밀고 손으로 다듬어가는 아이들, 집중력이 대단하죠. 모양이 잡힌 도우 위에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 그 위에 원하는 대로 토핑을 얹어주면 오븐으로 직행할 일만 남았는데요. 자, 저도 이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피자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열심히 밀어주세요.
자, 도우를 먼저 이렇게 얇게 펴달라고 하셨으니까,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피면 되는 거 맞겠죠?
가는 날 기다리고
자, 자 그러면 선생님이 시키시는 대로
춤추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끝부분을 동그랗게 동그랗게 손으로 펼쳐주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앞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우, 잘했어요. 자, 여섯, 일곱, 여덟, 열 번을 밀고 두 번째 친구 열 번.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자, 흔들어봐.
오,
자, 자, 오케이.
아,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거였구나. <laughs>
자, 바닥.
아, 이제 저희가 바로 그 피자를 먹을 때 손잡이, 예, 빵 부분을 동그랗게 말아주면 피자의 모습이 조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시작. 하나, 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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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그러면 일 번 친구가 펜을 들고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 친구는요, 돌을 얹어놓을 거예요.
토핑은 아낌없이 얹어야 제맛이죠. 정성껏 빚은 도우 위에 좋아하는 재료들을 듬뿍 얹어내봅니다. 그럴듯해 보이죠?
자, 천천히, 천천히 한번 얹어주세요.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걸 맛있게 구워서 먹는 일만 남았는데 얼른 너무 기대가 되네요.
자, 네, 한 칸씩 얹어주세요. 치즈 빼고.
또 이렇게 제가 만들었으니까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접시와 포크를 준비를 해주셨지만 또 피자는 손맛 아니겠습니까? 제가 바로 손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좀 최대한 토핑이 많고 맛있어 보이는 친구로. 와! 어, 근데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지금 바로 제 입으로 들어갈 피자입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이건 제가 만들어서가 아니라 정말 진심 백 퍼센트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음. 한 입만 더 먹어라 쫓아다녀야 한다는 요즘 아이들도 이렇게 직접 만든 피자는 야채건 고기건 그냥 맛있게 냠냠 잘 먹더라고요. 아이고, 그렇게 맛있어요? 우리 친구 오늘 피자 처음 만들어 본 거예요?
네.
어, 만들어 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또 직접 만든 피자 맛있게 먹던데 맛이 어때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어떻게 한번 표현해봐요. <laughs> 아, 아, 또 직접 만든 피자 먹어봤는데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오늘 피자 만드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했잖아요.
네.
어떤 거 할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재료를 넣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어, 재료 이렇게 직접 넣어보는 거?
네.
오, 맛있게 먹네.
맛있어.
최고야?